지난 1980년 기업들의 불공정 행위를 막고 소비자를 보호하기 위해 제정된 공정거래법이 38년 만에 전면 개정됩니다. 공정거래위원회는 전속고발제 폐지 등의 내용을 담은 개정안을 지난 24일 입법 예고했습니다. 보도에 곽동화 기자입니다.
경제검찰로 불리는 공정거래위원회가 38년 만에 전속고발제 권한 일부를 내려놨습니다. 공정거래위원회는 이러한 내용을 담은 공정거래법 개정안을 지난 24일 입법 예고했습니다. 전속고발제는 공정거래법에 위반하는 행위를 공정위만 고발할 수 있게 한 제도로 기업 고발 남발을 막기 위해 법 제정 당시 규정됐습니다. 개정안이 통과되면 앞으로는 누구나 경성담합 행위를 검찰에 고발할 수 있게 됩니다.
공정거래법에서 규율하고 있는 여러 행위 유형 중 위법성이 중대하고 명백한 경성담합에 한해 폐지하기로 하였습니다. 경성담합은 판매가격 공동인상, 공급량 제한 축소, 입찰 담합 등 소비자의 이익을 크게 해치고 재정 낭비를 초래하는 반사회적 행위입니다.
검찰이 바로 수사에 나설 수도 있습니다.
중대한 담합행위에 대해서는 전속고발제를 폐지하여 공정거래위원회의 고발이 없이도 검찰이 바로 수사할 수 있도록 합의하였습니다.
담합과 시장 지배력 남용 등 행위에 부과하는 과징금 한도는 최고 2배까지 높아집니다. 또 총수 일가의 지배력 확대나 재벌의 사익 편취, 쉽게 말해 일감 몰아주기 등에 대한 대기업 규제도 강화됩니다. 우선 공익법인의 계열사 의결권 행사를 원칙적으로 금지합니다. 다만 상장 공익법인에 한해서는 15% 지분까지 의결권을 인정하기로 했습니다. 이는 2년의 유예기간을 준 뒤 3년에 걸쳐 단계적으로 도입할 예정입니다. 일감 몰아주기 규제는 규제 대상인 총수 일가의 지분율을 20%로 제한하고 50% 이상 지분을 보유한 자회사도 규제 적용 대상에 포함했습니다. 개정안이 적용되면 대상 기업은 현행 231곳에서 607곳으로 배 이상 늘어날 전망입니다. 공정위는 개정안을 다음 달 정기국회에 제출할 예정입니다. KTV 곽동화입니다.